안녕하세요. 제라늄 꼬뜨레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까치 소리가 정겨운 아침입니다. 저 멀리 시골 풍경 보이시죠? 제가 사는 동네입니다. 화물차도 지나가고 논들도 보이고 얕은 야산도 보이는데요. 거기에 꽃을, 우리가 좋아하는 제라늄을 갖다 놓았습니다. 사실은 하우스 안에 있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 꽃 활짝 피고 예쁜 아이들만 따로 모아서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것뿐인 것은 아닙니다. 하우스 안에 지금 봄이 성큼 다가와서 이제 꽃을 너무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. 특별히 몇 아이만 가지고 왔습니다. 구경들 많이 하시고요. 어, 이 예쁜 아이들을 우리 구독자님들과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 목록을 정리해서 제가 분양을 한번 올려볼까 싶습니다. 서, 설명란으로 제가 올릴 거고요. 목록은 하나하나씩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이 아이는 아만다킴, 그리고 이 아이는 지니헌터, 그 다음에 예거서스 보레, 이 아이는 사랑별빛, 그리고 이 아이는 모네사랑입니다. 잎사귀가 참 예쁜 아이죠. 모네사랑, 예거서스모르모르마르타, 요 옆에 있는 아이는 클라벨, 그리고 이 얼굴 큰 아이 잎사귀 보이시죠? 요 아이는 송블랙현입니다. 그리고 여기 아주 앙증맞은 아이는 엘름셋입니다. 깨순입니다. 미니종이고요. 그리고 여기 분홍분홍한 아이는 지니헌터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아이도 봄날엔과 비슷한 좋을시고 시리즈 좋을봄날입니다. 그리고 뒤에 살짝 숨어있는 이 아이는 홍소저입니다. 이렇게 여러 아이를 데려와 봤고요. 바람이 살랑살랑 불면서 흔들리니까 어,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제가 꽃을 키우기를 참 잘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삽목하고 내지는 관리하는 데는 좀 힘듦이 있어도 이런 꽃을 보면은 그 힘들었던 것이 다 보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아무래도 베란다에다 꽃을 키우다 보니까 원래 꽃을 보려고 꽃나무를 키우잖아요. 근데 사실은 꽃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. 아주 기술이 좋고 능력이 있는 분은 이렇게 왕꽃보를 키울 수 있겠지만은 베란다에서는 쉽지 않은 일이니 요렇게 보상받는 의미로 큰 아이를 데려가면은 적어도 관리만 잘 하시면은 이십 일 이상은 볼 수 있거든요. 아무래도 모종을 받기보다는 이런 아이를 받아서 그 받을 때 그 행복함, 사랑스러움 그런 걸 느껴보시는 게 더 좋을지 않을까 해서 저는 최대한 이렇게 꽃이 핀 아이를 분양을 하고 싶습니다. 그래도 분양이 너무 빨리 되면은 이렇게 꽃핀 아이들을 드릴 수가 없는 어려운 점은 있어요. 그래도 저는 천천히 올립니다. 될 수 있으면은. 그래야만 이렇게 꽃핀 아이를 같이 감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스토어나 아니면은 쿠팡에서도 구매할 수 있는데요. 제가 거기에 올릴 때는 꽃이 피고 어느 정도 이제 꽃대를 물어넣은 아이만 발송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요. 혹시나 만약에 꽃대가 없거나 피지 않았다 하면은 서비스로 저는 꽃핀 아이를 같이 보내드립니다. 그래야만 음, 꽃을 받았을 때 기다림보다는 지금 당장, 우리가 성격이 급하잖아요. 그죠? 지금 당장 꽃을 볼 수 있으면은 고객님들이 더 행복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늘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주말인데요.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. 감사합니다.